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이번 녹음에서는 뉴질랜드 소식 다루겠습니다. 2019년 12월 16일에 녹음하고 있습니다. 이번 녹음이 올해의 마지막 녹음입니다. 그래서 이번 녹음에서는 본론으로 가기 전에 올해 했던 녹음 몇 가지 잠시 돌아보고 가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10월 달에 제가 올렸던 럭비 월드컵에 대한 녹음이에요. 당시에 호주의 국가대표 럭비팀 감독이 물러났다. 그래서 아마 후임에는 뉴질랜드 사람 키위가 오게 될 것 같다. 그런 녹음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 영순위가 누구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그 사람이 데이브 레니라는 사람인데 이후에 그 사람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당시에 그 녹음을 들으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그 사람이 로어 핫이라는 동네에서 태어났고요. 뉴질랜드 웰링턴 근처에 있는 동네죠. 그리고 처음 럭비를 했던 그런 동네, 팀, 거기가 어퍼 핫 럭비 풋볼 클럽 그런 데란 말이죠. 그리고 그 동네에서 어퍼 핫에서 학교 선생님을 한 적도 있고 거기에서 술집에서 일을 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주의 역사를 얘기하려면, 특히 호주 럭비의 역사를 이야기하려면 뉴질랜드의 로어 핫, 어퍼 핫을 모르고는 할 수 없지 않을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게 럭비 월드컵 혹은 럭비 팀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호주의 원자력에 대해서 제가 8월 달에 녹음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녹음을 하면서 호주가 정말로 진지하게 원자력 발전을 계획할 것이다 이런 생각은 하지 못한 채 녹음을 했죠. 근데 그로부터 지금 넉 달이 지났는데 지금 의회에 있는 무슨 위원회에서 그 원자력 발전에 대한 거를 조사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까지 나오는 얘기를 보면 우리가 안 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호주 신문에 나오는 얘기를 보면 이런 말 많이 나오죠 요새. Safe Green Nuclear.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종류의 발전소는, 핵 발전소는 세이프, 안전하고 그린, 친환경적이다 이런 얘기를 이 사람들이 의회에서도 하고 있고 언론인들도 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마도 내년에도 또 이런 녹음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7월 달에 보리스 존슨에 대해서 녹음을 했는데요. 이번 영국에서 있었던 선거 결과에 따라 아마도 보리스 존슨은 키위랑 호주과자에 앞으로 오랫동안 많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국의 선거, 바로 며칠 전에 있었던 영국의 선거에 관한 뉴스 이런 걸 보고 있으면 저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긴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거 제가 호주에서 선거할 때 듣던 얘기랑 비슷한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것은 우연히 그런 것이 아니라 양측에 공통된 요소가 있죠. 영국에도 노동당이 있고 호주에도 노동당이 있고 그 사람들이 남들이 아니고, 요새 보면 현재 호주의 노동당 당수와 영국의 제레미 코빈이 과거에 찍은 사진들도 나오고 그러던데 뭐 그 사람들이 생각이 뭐 크게 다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하는 얘기랑 거기서 하는 얘기랑 공통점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번 선거의 결과에 따라 브렉싯이 점점 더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데, 제가 브렉싯에 대한 녹음을 처음 올린 것이 2018년 6월 달이었단 말이죠. 당시에 녹음을 올릴 때 뭘 근거로 올렸냐 하면 2017년 1월 달에 발표된 글을 근거로 올렸는데, 당시에 그 글이 처음 쓰여질 때까지만 해도 좀 만화 같은 얘기였는데 지금부터 거의 3년 된 얘기죠. 만화 같은 얘기였는데 지금 세월이 흘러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게 현실로 가까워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녹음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호주 우파가 보는 영국의 브렉싯은 어떤가, 이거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2018년 6월 달에 올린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라는 녹음을 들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여기까지가 과거의 녹음을 살펴본 내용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오늘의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요즘 신문에 보면, 특히 호주 신문과 뉴질랜드 신문에 보면 뭐 화이트 아일랜드에서 화산이 폭발해서 뭐 사람들이 어떻게 됐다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 뉴스 자체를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뉴스를 보다 보면 그 화이트 아일랜드가 어디에 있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것들이 흔히 그 화이트 아일랜드가 Bay of Plenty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첫째, Bay of Plenty가 어디에 있는지 그것이 분명하지 않을 것이며, 혹시 그것이 어디에 있는지를 잘 아시는 분들에게도 왜 거기가 Bay of Plenty라고 불리는지, 그리고 도대체 Bay of Plenty란 무슨 뜻인지 뭐 이런 게 분명하지 않을 거라고 제가 짐작합니다. 그것이 오늘의 저의 문제의식이에요. Bay of Plenty란 무슨 뜻이며 왜 그런 이름을 갖게 되었는가, 이런 거에서 오늘 얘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선 Bay of Plenty가 어디에 있는가 그거부터 하죠. 그게 좀 간단하니까요. Bay of Plenty는 뉴질랜드의 북섬 북쪽에 있는 그 북향인 바다죠. 뉴질랜드의 북섬 북쪽을 생각해 보시면 그 서쪽으로는 오클랜드가 있는 쪽으로 땅이 쭉 삐져나가지만 그 오른쪽에는 좀 밋밋한 동네가 있는데 그게 이제 만인 것이죠. 그게 260km짜리 해안, 그게 기본적으로 Bay of Plenty이고 그 만으로서의 바닷가로서의 Bay of Plenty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걸 포함한 그 동네, 인구 30만인 동네를, 그러니까 그 단순히 바닷가가 아닌 그 바닷가를 포함한 지역을 또 Bay of Plenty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이 신문 기사에 지금 나오고 있는 Bay of Plenty는 그 바닷가로서의 Bay of Plenty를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비슷한 거, 이런 바닷가로서의 무엇과 그것을 포함한 동네로서의 무엇, 좀 비슷한 게 없을까, 좀 우리에게 익숙한 게 없을까를 생각해 봤어요.
그 중에 하나가 해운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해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바닷가이고 해수욕장이고 그렇죠. 하지만 지금 해운대구라는 그 해운대를 포함한 동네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Bay of Plenty도 그 바닷가로서의 Bay of Plenty와 그 바닷가를 포함한 그 지역으로서의 Bay of Plenty 두 개가 다 공존하는 것이죠. 이제 여기까지가 Bay of Plenty는 어디에 있는가와 무엇이냐 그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Bay of Plenty란 무슨 뜻인가 이제 그거를 다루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이 녹음을 하기 전까지 Bay of Plenty가 무슨 뜻인지에 대해서 그냥 가물가물하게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녹음을 하려고 좀 자세히 보니까 Bay of Plenty라는 것은 좀 더 길게 만약에 이름을 붙여본다면 Bay of Plenty of Food 이렇게 부르면 어떨까 해요. Plenty of food, 이거는 우리가 많이 듣는 얘기죠. 충분한 음식 혹은 많은 음식. 그러니까 이 만의 이름은 충분한 음식이 있는 만, 뭐 이런 거가 아니겠습니까? 누가 여기 가서 충분한 음식을 발견했겠습니까? 서양 사람으로서 처음 여기에 가서 영어로 이름을 붙인 사람 당연히 제임스 쿡이죠. 그래서 제임스 쿡이 여기에 가보니까 뭐 물자가 충분히 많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이겠죠. 그래서 잠깐 딴 동네 얘기를 하고 다시 Bay of Plenty로 돌아오겠습니다. 서울에 보면 하계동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제가 뭐 하계동 잘 모르는데요. 그 하계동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도 우리가 하계동이라는 동네 이름을 들으면 아, 상계동이라는 데가 있겠구나 이런 짐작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중계동이라는 데도 있더군요. 그러니까 중계동이 있는지 없는지는 하계동만 들어서는 알 수 없지만 하계동을 들었을 때 상계동이 있다는 건 우리가 상상할 수 있어요. 거기에 한 번도 안 가본 사람도. Bay of Plenty가 좀 그거랑 비슷합니다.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것은 제임스 쿡이 그 당시에 물자를 구한다는 것, 그것이 아주 그 사람의 관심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바로 그 직전에 다른 곳에 갔더니 물자를 구하기가, 특히 음식을, 식량을 구하기가 어려웠단 말이죠. 그래서 Bay of Plenty는 제임스 쿡이 그 전에 갔던 다른 동네와는 달리 음식을 구하기 쉬운 동네, 이런 뜻이라고 봐야죠. 제임스 쿡이 Bay of Plenty에 오는 길에 갔던 그 다른 동네는 어디였겠습니까? 음식을, 식량을, 물자를 구하기 어려웠던 만, 그게 바로 Poverty Bay죠. Poverty Bay와 Bay of Plenty 이 두 개를 대조해서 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Poverty Bay는 바로 그 옆에 있죠. 동해안에. 그리고 거기서 약간만 북서쪽으로 가면 그 다음에 Bay of Plenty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 두 개, Poverty Bay, 물자를 구하기 어려웠던 동네, 그거랑 Bay of Plenty, 물자를 구하기 쉬운 동네, 이것을 대조적으로 이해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그때 당시에 제임스 쿡의 경험이었고요. 이제 이 내용을 아시고 Bay of Plenty를 설명한 문장 하나를 보시면 아주 산뜻해집니다. 여기 그 내용이 나온단 말이죠. 이거 Bay of Plenty라는 위키피디아 페이지에 나온 문장입니다. The bay was named by James Cook. 제임스 쿡이 그 bay에, 즉 Bay of Plenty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After he noticed the abundant food supplies.
그 사람이 거기에 식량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아채고 난 다음에 말이죠. 그 다음에 쉼표하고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In stark contrast to the earlier observations he had made in Poverty Bay. In stark contrast, 분명한 대조. 그 사람이 그 전에 Poverty Bay에서 봤던 것과는 확실히 다른 그런 분명한 대조였습니다. Bay of Plenty에 음식이 많다는 게 분명한 대조였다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제임스 쿡과 Bay of Plenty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제임스 쿡이 여기 왔을 때 마오리는 그 전에 뭐 당연히 수백 년 동안 살고 있지 않았겠어요? 그렇게 살면서 당연히 Bay of Plenty의 이름을 지었겠죠. 마오리의 이름을. 그 이름이 지금도 뭐 잘 알려져 있는 이름인데요. 테모아나 아토이라는 이름이에요. 여기서 모아나의 발음을 한번 제대로 된 걸 들어보시죠.
Moana, moana.
이겁니다. 그 앞에 테 모아나가 나오니까 모아나부터 하죠. 모아나는 명사로 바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전을 찾아보니까 커다란 호수도 모아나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테 모아나는 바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뒤에 아 토이니까 아 다음엔 사람이 나온단 말이죠. 그 사람 이름을 딴 바다 이런 거예요. 만일 상상으로 그런 바다를 비슷한 걸 하나 만든다면 충무해라는 바다를 하나 우리가 상상한다면, 그러니까 충무공 이순신의 바다 그런 뜻이죠. 여기에 있는 테 모아나 아 토이도 똑같아요. 토이의 바다 그런 뜻이니까 토이는 상당히 중요한 사람이겠죠. 그래서 제가 토이를 좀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토이를 찾아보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토이가 상당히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글은요, 마오리 전통에 나오는 사람들이라는 글이고, 그 글은 뉴질랜드 정부가 만든 백과사전, 뉴질랜드용 백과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 전설에 나오는 사람들이란 글에 소제목이 8개가 있는데요. 그 마지막 것은 뭐 다른 데를 보려면 여기를 보세요 하는 그거고, 나머지 7개의 소제목 중 자기의 이름이 그 소제목인 사람들은 딱 3명밖에 없어요. 근데 나머지 2명 사실 우리가 좀 했었습니다. 한 명은 마우이예요. 마우이 한번 엄청 우리 자세히 한 적이 있었죠. 어디서 했습니까? 멜번에 산다의 2018년 5월 달에 올린 그 녹음. 거기에 보면 마우이가 어렸을 때 뭐 형들을 따라가서 뭐 낚시를 했는데 그 잡은 물고기가 북섬이다 이런 얘기 우리가 했었죠. 그 마우이. 그 사람이 이 제목 중에 하나이고, 그 사람 이름으로서의 제목 중 하나이고, 또 한 사람은 쿠페예요. 이 사람도 아마 과거에 언급했었을 것 같은데, 이 사람 항해사죠. 전설에 나오는, 마오리 전설에 나오는 항해사죠. 이 뉴질랜드라는 땅을 발견한 것으로 알려진 쿠페. 지금도 웰링턴 바닷가에서 지금 산책하시는 분들은 그 옆에 있는 동상을 보십시오. 그게 바로 쿠페 동상이죠. 웰링턴 바닷가에 쿠페 동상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한 명 더 나오는 사람 이름, 그게 바로 토이예요. 그 토이라는 사람은 본명은 사실 좀 깁니다. 근데 그걸 줄여서 토이라고 부르는 것인데, 본명을 한번 들어보면 토이 때 후아따히, 그게 그 사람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아따히인 토이 그런 뜻인데요. 그 후아따히 한번 제대로 된 발음으로 들어보시죠.
Huatahi,
Huatahi, huatahi.
그 후아따히를 찾아보니까요. 영어로는 한 단어로 없어요. 하지만 한국말로는 한 단어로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독자예요. 형, 동생이 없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름은 전체적으로 읽어보면 형, 동생이 없는 토이 그런 뜻이죠. 근데 그거 너무 기니까 줄여서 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그 사람 이름이고요. 그 사람이 뭘 하는 사람이냐 하는 것은 그 백과사전이라는 데에 나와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들으려면 우리 그 로토루아에서 했었던 7척 함대설 혹은 확장된 7척 함대설 그 이야기를 잠깐 해야 돼요. 마오리들이 처음 뉴질랜드에 올 때 여러 척의 배를 타고 왔는데 그 중에 7척의 유명한 배가 있다. 뭐 이런 얘기죠. 이 이야기를 자세히 들으실 분들은 로토루아는 왜 로토루아인가 그걸 들으시면 이제 거기에 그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뉴질랜드 정부 페이지에 나와 있는 토이에 대한 설명을 보면 그 배들이 왔을 때 와 보니까 이미 토이와 그 토이의 부족 사람들이 여기에 살고 있더라 그거예요. 여기 있는 문장을 그대로 읽겠습니다. 그 토이 부족에 속한 사람들은 inhabited the land prior to the arrival of canoes such as Te Arawa, Tainui, Matatua 이랬다는 거죠. 이 Te Arawa, Tainui, Matatua 이런 배들은 이 세 척의 배인데요. 그 7척의 배 중 세 척의 배가 거기에 내렸는데 그 사람들이 내리고 보니 이미 그 토이와 토이의 사람들이 거기에 살고 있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 전통 속에 그 토이와 토이의 부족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에 대한 얘기를 읽어보면요. 그 사람들의 prestige is recognized in the traditions of the later Polynesian peoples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토이 부족 사람들의 권위가 이후의 폴리네시아 민족들의 혹은 폴리네시아 사람들의 전통 속에 인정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 토이에 대한 얘기가 좀 더 있는데 그 중에 저의 눈길을 끄는 게 이거예요. 토이가 가진 다른 이름이 토이 카이라카우 그런 이름이 있답니다. 카이라카우 하는 토이 그런 뜻인 것이죠. kai는 음식이고요. rakau는 나무죠. 그래서 이걸 영어로 바꾼 말이 여기 보니까 토이, the consumer of forest food, 숲속에 있는 음식을 먹는 사람. 그게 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뭐 과거에 누군가가 처음에는 뭐 독버섯은 먹으면 안 되고 무슨 뭐 과일은 먹어도 된다 이런 거를 처음에 한 사람이 있었겠죠. 뭐 그런 거를 하던 때에 살던 중요한 사람이 아닐까 합니다. 그게 토이인 것이고 우리가 오늘 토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Bay of Plenty로 알려져 있는 그 동네의 원래 마오리 이름이 테모아나 아토이, 토이의 바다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토이에 대해서 알아본 것이죠. Bay of Plenty에 대한 녹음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올해의 마지막 녹음이고요. 다음 녹음은 제가 휴가를 마치고 2020년 2월쯤 돼야 올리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를 올해도 들어주신 많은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2020년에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